삼성노트북 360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최신 기술이 집약된 삼성전자 갤럭시북 5 프로 360 NT960QHA K71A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윈도우 11 운영체제와 터치 기능으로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AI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스마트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1TB SSD 무상 교체 이벤트와 포토리뷰 작성 시 한컴 오피스를 증정하는 혜택은 소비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신상품으로서의 신뢰성과 12개월 무이자 할부 혜택까지 이 제품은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많은 구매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이 노트북을 통해 업무와 여가를 모두 즐길 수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